안녕하십니까. 걷는 명품 변호사 조용주 변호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다 하고 계시죠? 네. 오늘 소개할 판결은 이제 그 세무사들이 뭐 이제 기장을 하게 되는데, 세무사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기장이나 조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그 신고를 뭐 양도세 신고든 뭐든 이런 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당연히 이제 불법이 되겠지요. 근데 이제 우리 조세범처벌법 9조를 보게 되면은, 9조 1항을 보게 되면 어떤 게 있냐면, 납세 의무자를 대리하여 세무신고를 하는 자가 허위를 신고하는 경우에는 징역형에 처하는 그 조항이 있어요. 그래서 이 조세범처벌법의 규정이 납세 의무자를 대리하여 세무신고를 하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세무사 명의를 빌려서 어떤 사람이 5번에 걸쳐서 세금 신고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거짓 신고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세무조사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자격이 없는 사람이 세무신고한 거가 들켰어요. 그래서 그거가 이제 기소가 됐는데, 처음에 그 1심 판결에서는 세무사 자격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 납세 의무자를 대리하여 세무신고를 하는 자라고 보았는데, 항소심에서는 이거를 세무사 자격이 있는 자로 한정을 하는 해석을 해서 신분범이어야 처벌할 수 있다라는 판단에서 세무사 자격이 없는 피고인은 이 조항에 의해서는 무죄다라는 이제 판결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검사가 이제 상고를 했고요. 그래서 대법원은 이 사건에 대해서 납세 의무자를 대리하여 세무신고를 하는 자에 이거를 세무사만 한정할 수 없다. 세무사의 명의를 빌려서 한 세무사 자격이 없는 사람도 이 조항에 의해서 허위 신고를 할 경우에는 이제 처벌할 수 있다라고 이제 대법원은 이제 판단을 했지요. 근데 이제 이러한 그 해석에 조금 뭐 이제 해석에 이제 명확한 범위, 특히나 이렇게 형사적으로 처벌하는 거는 이제 엄격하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1심, 2심의 판결이 갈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딱 봐도 세무사에만 한정할 이유는 없어요. 납세 의무자를 대리하는 것이 꼭 법적인 대리권이라든가 어떤 자격을 요하지 않고 사실상 대리를 하고 있다면 그 요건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세무사나 뭐 변호사나 변리사나 의사나 그 자격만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격이 없는 사람은 그 각 해당 법률에 의해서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아마 세무사도 세무사 자격이 없는 사람도 세무사처럼 그렇게 하게 되면 세무사법에 의하여 처벌을 받을 것인데, 여기서 이제 조세범처벌법에서도 자격이 없는 경우에도 이렇게 납세 의무자를 대리해서 세무신고를 하는 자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뭐 세무사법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조세범처벌법에 의해서도 처벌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격사가 있는 거는 국가가 어느 정도 그 전문 능력이 있는 사람을 인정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만 어떤 행위를 하도록 법으로 규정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명의를 빌려서 어떤 걸 하게 되는 것은 대부분 다 형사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이 판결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